도리. 무슨 캐리 까시는 건가요? 하는데, 어, 그것도 알려주셔야 되는데, 고페나 쿠노이치 깔 거예요? 쿠노이치? 아, 쿠노이치 리버 들고 있구나, 참. 쿠노이치를 까신대요. 그래서 제 얼굴이 그래도, 그래도 나와, 나, 나와야겠죠? <laughs> 내 얼굴. 내, 부은 내 얼굴. 부은 내 얼굴. 내가 나왔으면 정말 좋겠네. 정말 좋겠네. 우리 낚시언니, 어, 낚시언니, 어, 오백십일 번째 팬가입이셨던 것 같은데, 맞아요. 어, 낚시언니 팡팡! 감사합니다. 네가 좀 짱인 듯해. 감사합니다. 와, 팬가입 해주시고 또 놀러와 주셨어요. 팡팡. 고마워요. 우리 하이자님 어서와요. 아, 쿠노이치. 부으셔도 이쁩니다. <laughs> 네, 고마워요. 카시아스. 곱, 그 패, 이거 있다. 이거, 이거, 이거. 아잉, 우리 발차기왕님 또 오늘도 팡팡! 나비여사 팡팡! 밀어줘서 고마워요. 네가 좀 짱인 듯해. 감사합니다. 아, 희자님 어서와요. 하요, 하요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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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. 이거, 어, 끄고, 끄고 할게요. 끄고, 육도선이. 이야, 캐릭터, 오, 많으신데. 채널은 항상, 항상 실패하지만, 실패해도 버릴 수 없다. 체념의 빙벽. <laughs> 체념의 빙벽. <coughs> 카시분이구나. 카시 친추해요. 하는데 우리 프레니님하고 친추해요. 카시분들 그래도 꽤 많으시더라고요.
안녕하세요. 세리아 키루린이라고 해요.
고패도 있어요? 아니면 보안카드예요? 보안카드인가? 아, 보안카드구나. 보안카드 보여드릴게요. 여기, 여기. 보안카드. 희자님 초콜릿 다섯 개. 우리 희자님 초콜릿 다섯 개. 냠냠, 냠냠. 니가 좀 짱인 듯해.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오늘 약속이 있어서 이따 오겠습니다. 네, 음, 족밤, 굿밤, 좋은 밤 되세요. 약속 있으셔가지고 다녀오신 분들 굿밤, 굿밤. 제 불두꺼비 십사 만드는데 구억 들었는데 안 돼. 십사 그래 띄운 게 어디예요, 우리 프리니님. 이야. 우리 유니콘이 또 초콜릿 일곱 개. 냠냠, 냠냠. 초콜릿 주시는 분들, 예, 제가 소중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. 니가 좀 짱인 듯해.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고맙, 고맙, 고맙. <laughs> 이거, 어, 잠깐만요. 어, 음, 음, 음. 어? 어머? 어머, 왜 잘못됐다 그러지?
반대, 반대 저게 뭔 말이지? 어? <laughs> 이게 아닌가? 어, 뭐지? 어, 야물랑단님 어서와요. 야물랑단님 오늘도, 오늘도 태워주는 거예요? <laughs> 보트 태워, 배 태워주는 거예요? 배 태워주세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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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요. 위에가, 어, 그렇구나. 어, 올바르게 이어졌대. 됐다, 됐다. 됐다, 됐다. 아, 이제 항아리를, 어, 두 개나 돼요? 어머야, 하나가 아니고? 아, 그럼 떠야 되잖아. <laughs> 낚시하려고요? 안 돼. 어, 낚시하려고요. 이각했는데 풍령대 해달라고 해서 기운 한 개 먹었어요. 아, 그래요? 그거 훨씬, 기운 항아리는 그거 미러 아라드가 훨씬 좋지 않아요? 미러 아라드가 훨씬 좋죠. 두 개예요? 그러면은, 엄마마마마, 엄마마마마. 소리를 일단은 게임 설정에서 제가 소리 좀 켜둘게요. 헛, 떨려. 이럴 수가. 떨린다. 헉! 샀어요, 그냥? 어머, 저 때문에 산 거 아니죠? 지금 리버 들고 계시거든요, 우리 바라기님이. 근데 이게, 그게 딴 게 아니고, 우리 여명님 어서와요. 딴 게 아니고, 딴 게 아니고, 막. <laughs> 따, 따, 딴 게 아니고, 이거 사신 거구나. 아, 꺄! 꺄! 이거 어떡하지? 꼭 떠야 될 텐데. 감기 걸렸나 보다, 나. 아우. <laughs> 잠깐만요. 그러면은, 그냥, 그냥은 갈 수 없고, 그냥 세리아방에서는 열 수 없고, 이동을 합니다.
아, 간단한 술이.
체념의 빙병 말고, 우리 대박, 대박을 쳤던 채널, 여기 망자의 협곡에 가서. <laughs> 우리 하이자님 미안해요. <laughs> 우리 하이자님 너무 막 갔나봐, 내가. <laughs> 우리 피곤하준 일곱 개 팡팡. 네가 좀 짱인 듯해. 감사합니다. 부담 없이 해주세요 하는데, 부담 없이 나도, 나도 하고 싶어요. <laughs> 하이자님 미안해. 낚시왕님? 백 점 선물? 갑, 갑자기 우리 잉지반이 초코 일곱 개. 우리 낚시왕님 백 점 선물 시작하자마자 팡팡 나면서 팡팡 밀어주셔서 고마워요. 우리 낚시왕님. 네가 좀 짱인 듯해. 감사합니다. 우리 낚시왕님 고마워요. 우리 잉지반이 초코 일곱 개. 냠냠 냠냠. 네가 좀 짱인 듯해. 감사합니다. 다음 주에 하나 더 있어요 하는데, 하나 더 있어야 하는데 알겠어요. 자주 봐요 하는데 우리 낚시왕님 고마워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꺄! 꺄!
음, 카인 복귀하면 팟사냥 하자고 하시는데, 알겠어요. 카인. 아, 던파 복귀 유저 하시는 거구나. 망자 협곡 일 번 채널. 어머? 채널 옮겨도 이거 또 눌러야 돼요? 채널 옮기는데 나 오티피 인증 또 하라고 해서 우리 바라기님. 버그예요? 아직 안 했어요. 띠링. 오티피 인증해서, 어? 잠깐만요. 헷! 됐다. 오래 드-, 안 들어가면 그렇게 돼요. 아, 그런 거구나. 처음 알았어요. 아, 오래 안 들어갈 일이 없으니까. 아, 항아리가 두 개고요. 항아리 두 개 다 구매하신 거라서. 게다가, 음, 냠냠냠냠냠. 게다가 쿠노이치를 정말 예, 예쁘게 키우시는 우리 바라기님 거라서
날 잡으러 온 놈들이.
황제님의 소식 들으셨습니까?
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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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. <laughs> 참, 참. 어제, 어제 제가, 어, 이게 같이 갔는데, 와, 너무 세요. 너무 셌어. 일단은 그 에픽을 담당하는 아이는 여기 이, 이 아이잖아요. 여기 점수가 시모나, 에픽 항아리의 장인 시모나님 하나! 예, 두 개거든요. 하나만, 하나만, 하나만 부탁드릴게요. 제발, 제발. 어? 이거, 이렇게 안 돼. 육 번 눌러서는 안 되네. 제발 사천만 원. 게다가 항아리 가격만 해도 이게 만만치 않을 텐데 제발 부탁드려요. 제발. 어? 뭐예요? 된 거예요? 된 거예요? 된 거예요? 대박 나온 거예요? 아, 진짜예요? 어, 화속강 붙어있는 건데 이게 좋은 거예요? 나왔어요, 나왔어요? 이거 이제 안 까도 되는 거죠? 이거 항아리 안 까도 되는 거죠? 이거 그냥 팔면 되는 거죠? 와! <laughs> 와, 우리 바라기님 축하 축하. 아, 나는 너무 너무 떨린다. <laughs> 한 번에, 예, 한 번에 됐어요. 와, 오늘 시작부터 대박. 대박이야, 대박. 그래요, 이제, 어, 다시 검은 사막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레이드 프리 패스라고 울림들이 막 여기 이렇게 막 축하 축하, 축하 축하 올려주고 계시는데, 하, 이야, 다행이다. 어떻게, 어떻게, 아니, 차크라 웨폰이 떠서 그래도, 오, 다행이다 했는데, 좋은 거였구나.
좋은 거였구나! <laughs> 일단은, 오케이, 오케이. 비케임으로. 검은 사막이에요, 여러분. 던파 보러 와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 예, 검은 사막으로 넘어갈게요. 엄마야, 너무 떨려라. <laughs> 우리 바라기님 잘 떠서 다행이다. 아이, 우리 하이자님 건 어떡하나. <laughs> 하이자님 미안해. <laughs> 다음 달 선물 기대하세요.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<laughs> 충분히 많이 받았어요. 고마워요. 나 던파할 건데 막 이러는데. 던파할 거예요? 아, 그래? 그러면은 어쩔 수 없지. 우리 비피더스 만나님 스티커 참 잘했어요. 음, 나 잘, 잘했나봐요. 꺄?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가 좀 짱인 듯해. 감사합니다. 아, 엄마야. 엄마야. 대박. 검은사막. 오늘 검은사막 역시나 채집하고 낚시를 우리 야명다님이 던파하신다 그래서 그러면은 낚시 그냥 아무 데서나 해도 돼요. 농, 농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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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농부 모드. 괜찮아요. 나.